참 세상 각박하다. 그쵸? 그냥 내 기준에 딱 이만큼 좋은 남자 여자 만나서 후루짭짭해서 사랑하는 사람 만나고 싶은데 세상은 어찌나 요구하는 게 그렇게 많을까요? 몸매를 이 정도 만들어라, 스펙 이 정도 있어야 되고, 타고난 외모도 있어야 되고, 심한 경우엔 집에 돈이 얼마나 있어야 되고, 직업이 어떻니 저떻니 하면서 그렇게 또 지쳐가지고 엽떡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좋은 남자 여자 만날 수 있는 개꿀팁 알려드림 해놓고 뚜껑 열어보면 응 그냥 존나 열심히 살아. 아니 그걸 누가 모르냐고. 그치? 사실 여기 이 영상 보는 분도 너무나 잘 알죠. 뭐가 되었든 난 항상 노력해야 되고 사랑이란 걸 해보려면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먼저 돼야 한다는 끼리끼리의 법칙에 의해 제 채널 많이 보시면 지겹게 들으셨을 겁니다. 이걸 더 이상 제가 강조해봤자 좋은 말도 한두 번이지 여러분 모두 잘생겨질 수 있고 예뻐질 수 있고 매력 있어질 수 있고 좋은 성격과 스펙을 다듬을 수 있는 방법의 명확한 청사진을 보여주면 다들 따라만 할 수 있으면 따라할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게 이제 사람마다 정답이 떨어질 수가 없잖아. 내가 일을 해도 연봉 협상도 매번 쥐꼬리만 하고 운동을 해도 이게 바뀌는 건지도 모르겠고 소개팅하는 족족 이상한 사람만 나오거나 혹은 내가 마음에 들면 까이고 진짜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사실 내가 이렇게 비틀고 있는데 결과 없는 거 보면 의미 없는 거 아니야? 인스타 열면 남들은 다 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애초에 내가 원한 사랑이란 내가 할 수 없는 건가? 갑자기 밖에 나가기 싫다. 아, 사람 만나기 싫다. 이런 생각까지 하실 수도 있겠죠. 결국 이런 생각으로 잠식되면 밖으로 나가서 사람 만나는 것도 줄어들고 자기관리를 하루 이틀 그만두면서 외모가 금방 망가지자 악순환으로 갈 거라는 것도 모르시지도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노력을 해야 한다는데 이걸 참 어떻게 깨고 나가야 할지 참 막막하죠. 네가 생각을 고쳐라, 긍정적으로 살아야 된다, 노력해라 이런 말만 들으니까 이제 답이 없는 거야. 오늘 제가 여러분의 생각을 살짝만 틀게 만들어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을 올릴 수 있는 그 마인드를 건드려 보겠습니다. 요즘 제 영상에서 듣고 있는 비판 중 하나가 빨리 결론 말해달라 하시는 분이 있어서 결론부터 답을 내려줄게요. 내 마음이 다치지 않는 선까지 긍정적이게 살아. 이게 결론입니다. 제가 더 할 말은 없어요 라고 영상을 끝내면 그걸 누가 모르냐 하겠죠? 그러니까 지루하시더라도 제 말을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방을 보는 시청자들이 다 다른 상황이겠지만 그냥 대표적인 삼십 대 초반 정도 직장인 여자라고 생각하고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 볼게요. 남자면 남자라고 생각해도 돼요. 이제 한 서른 살 정도 된 직장을 다니는 미정입니다. 연애는 한 일 년 전에 끝났고 솔로 생활하고 있어요. 아침에 분리수거할 거 좀 내다버리고 출근하려고 하는데 펜이나 박스 수거해가는 아저씨가 있지만 머쓱하잖아. 쓰레기 버리고 지하철 타면서 유튜브 보면서 음악 들으면서 출근을 합니다. 회사 도착해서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바로 자리에 앉겠죠? 아침에 아메리카노로 졸음을 달래면서 오전 업무 보고 한 열두 시 반 정도에 점심시간 시작되고 메뉴 겹치는 쪽으로 점심을 같이 먹는 사람이 있으면 먹겠죠. 거기 또 가면 누구는 누굴 만나고 내가 만나는 남자가 어떻니 저떻니 그 자리에 없는 사람도 까고 늘 똑같은 점심시간이겠죠. 아니면 혼자 점심값 아끼려고 편의점에서 대충 때울 수도 있고 아니면 잠을 좀 자려고 그 자리에서 엎드려 자는 분도 있겠죠. 오늘은 월급날이라 돈 들어온 거 확인했고 에휴 또 월급 꼬라지 보고 한숨 쉬고 월세, 기타 등등 낼 거 다 내고 남은 용돈 보면서 이번 달도 뭐 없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 찰나 직장 상사, 동료가 짜증나기라도 하면 어휴 내 인생 하면서 꾸역꾸역 퇴근하고 헬스장 가십니다. 사람 개 많죠. 나도 이제 곧 결혼도 해야 되고 남자도 어떻게 만나야 되는데 운동을 안 할 수도 없고 어찌어찌 한 시간 때우고 집에 올 겁니다. 그런데 배가 또 눈치 없게 꼬르륵거려. 먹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먹고 나서 생각보다 너무 많이 먹고 아 내일은 더 적게 먹어야지. 그러면서 또 인스타 켜. 누구는 또 명품 가방 메고 있고 초호화 호텔에 가 있고 친구들이랑 파티룸 빌려서 와인 마시는 거 구경하고 있고 누구는 새끈빠끈한 남자랑 커플 사진 인스타 하면서 그거 보면서 하나도 좋지 않은데 좋아요 난사하고 나니까 잘 시간이야. 내 우울감은 또 찾아오고 아마 이 시간들은 하루, 일 년, 몇 년 사이 흐르면서 내 표정을 무표정하게 만들 겁니다. 그 상태로 잡힌 소개팅에서 남자를 만날 거고 뭐 혹은 어디 모임 가서 또 이성을 볼 거고, 아 근데 얘는 이게 별로고 저게 별로고 나 좋다는 애들은 만족이 안 돼. 그리고 좀 괜찮다 싶은 애한테 슬쩍 말 걸어보지만 뭐 잘 이어지지도 않고, 그래 뭐 잘난 놈이 날 왜 보겠어, 눈 낮춰야 하는데 하면서 또 출근하고 퇴근하고 이성 만나보고를 반복하겠죠. 이 미정이라는 여자는. 여러분은 여기에 미정이의 인생이 행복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불행하다고 생각하나요? 아마 제 생각에 행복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고요. 그런데 불행한 인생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그렇게 많진 않을 것 같아. 왜냐면 꽤 평범하다고 생각하는 정도의 삶을 갖다 놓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거든요. 뭐 우리 삼자가 보면 그렇겠지만 미정이 본인은 자기가 불행하지 않다 보다는 행복하지 않다에 초점을 더 맞추고 계실 것 같아요. 뭐 그리고 제 오만한 편견을 더하자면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스스로의 인생에 대해서 이런 비슷한 삶을 살고 계시다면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내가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행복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더 생각할 건 없겠지만 저는 앞에 말과 일맥상통하다고 보는데, 내가 꿈꾸는 남자 여자가 있는데 혹은 내가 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걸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도 알고 근데 성과는 그지같이 안 나오고 나 빼고 다른 인간들은 다 웃고 있는 것 같고 그런 좋은 게 오고 가는 것 같은데 결국 난 끝이 혼자인 삶의 반복을 계속하니까 가진 것에 감사함을 못 느끼고 못 가진 거에 집착하는 것 같아요. 아주 훌륭한 식견입니다. 말도 안 되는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남자 여자라는 건 대체 어떤 기준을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잘생기고 이쁜 여자 이 정도 스펙이기만 하면 그것만 있으면 정말 사랑할 수 있어요? 진짜 진지하게. 그런 사람이 나를 진정으로 좋아해준다면 행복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내가 이성을 볼 때 어느 순간 사람의 외모 설레냐 안 설레냐 이 정도 되는 남자 여자인가 부터 보지 않았나요? 뭐 물론 외모를 안 보는 게 말이 되냐, 외모를 보지 말라는 거냐 그런 말은 절대 아닙니다. 문제는 순서야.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먼저 봐야겠다는 생각을 아마 해본 적 없거나 근래에 많이 안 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꿈꾸는 평범한 연애는 서로 사랑이라는 걸 알고 사랑할 수 있는 남자 여자가 만나서 지낼 수 있는가. 나는 이게 본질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어느새부턴가 그건 당연한 상식이고 그러려면 이 정도 외모, 키, 능력, 끌리고 설레고 이게 있어야 사랑할 수 있다고 순서가 뒤바뀐 것 같아. 저 역시 그런 사람이었고 아직도 완벽히 벗지 못했습니다. 이런 조건이 있어야 이런 사람을 만나야 사랑을 한다라는 규칙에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성공할 정도의 능력은 안 되고 운동을 아무리 해보려고 해도 의지가 안 나고 결과가 빨리 안 나오니 의구심이 들고 이성 있는 곳을 나가도 나도 모르게 얘는 이 정도 쟤는 저 정도 만들어진 기준 안에서 사람을 보려고 하지 않나요? 사랑을 할 수 있냐 없냐의 본질을 잊어먹고 다시 돌아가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랑이 진짜 그런 겁니까? 어렸을 때 부모에게 느꼈던 사랑을 한번 떠올려봐요. 아니 뭐 저처럼 가정환경이 안 좋은 사람이면 가족을 생각하지 마시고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드라마나 영화를 떠올려봐요. 감동적이게 내 마음을 울렸던 그 사랑의 실체가 그저 그 안에 배우가 이쁘고 잘생기고 능력 있고 그게 있어서 둘이 잘 만나서 해피엔딩이라는 걸로 설명을 하던가요? 그런 식의 엔딩을 사람들이 좋아하나요? 결국 그 배우들의 외모와 설정된 스펙은 우리 이목을 끌기 위한 어그로잖아. 그리고 그 어그로에 끌려서 우리가 마음의 움직임을 느끼려면 진짜 그 안의 이야기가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어야 돼. 그 안에서 모든 고난과 시련을 극복했을 때 우리는 인간 찬가를 느끼게 돼. 뭐 당연한 말일 수도 있겠지만 부모님이 밥만 잘 챙겨주고 물질적으로 부족함 없이 보태주고 하는 것들이 뭐 완전 의미가 없는 건 아니겠지만 아이의 반하는 행동으로 학원을 여덟 개씩 계속 보내고 아이가 원하지 않는데 네 미래를 생각해서 하는 거다 하면서 원하지도 않는 재화를 자식에게 때려박는 그 마음이 그게 부모의 사랑이라고 할지라도 아이가 사랑으로 받지 않는다면 그 부모가 이 정도 해줬으니까 이 정도 조건으로 나를 해줬으니까 난 부모를 사랑해 라고 느낄까요? 다 아닐 거라고 생각하겠지. 실제로 겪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우린 사실 다 답을 알고 있어. 남녀 사이라고 그게 뭐가 다를까라는 거야. 우리가 행복하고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걸, 이 사랑이라는 게 남녀 간의 사랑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알아가 보려 하고 고마울 줄 알고 존중하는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야. 이 본질이 사실 있냐 없냐를 먼저 따져야 되는데 자꾸 근데 그 틀을 스펙, 외모, 이 정도 그 사람의 이미지 이걸로 계속 보려고 하지 않았나요? 아마 여러분이 잘생기고 예쁜 사람을 잠깐 만날 수 있더라도 이 정도 스펙 되는 사람이랑 잠깐 교제가 가능할지라도 사랑이라는 감정적 교류가 없으면요, 결국 헤어지는 맥락으로 이어질 거란 얘기야. 제가 끼리끼리라는 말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 잘난 놈년끼리 연애한다? 그 맥락. 사랑이라고 그렇지 않을까? 사랑의 본질을 알려고 하는 사람끼리 끌릴 거란 얘기죠. 이 사랑의 본질을 중요시하는 마인드는 어떻게 가져요? 눈에 보이는 게 계속 외모, 스펙, 이 정도 남자, 여자라는 그 사회 맥락은 보일 수밖에 없잖아. 그쵸? 세상은 계속 보이는 걸로 규칙화해서 이 정도를 지켜야 사랑을 할 수 있다고 말하는데 이게 사실 되게 우리들에게 어려운 작업이에요. 저도 사실 명확한 답은 내려드릴 순 없지만 꽤 효과를 보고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가장 쉬운 방법은 내가 행복하지는 않다라고 생각하는 이 삶에 불행하지도 않는 이 평범한 삶을 감사함을 한번 찾아보세요. 앞에 미정이 얘기를 다시 복습해볼까요? 만약에 출근 때 내 분리수거 쓰레기들을 치워주는 아저씨가 없다면, 물론 다른 사람으로 또 대체가 되겠지만 그 자리 자체를 놓고 보자고요. 당연히 돈을 주니까 그 자리가 존재하겠지라고 또 반박이 들어올 수 있지만 그냥 그 존재 자체를 보자고. 그 역할을 하는 존재 자체가 내가 생활하는데 짐을 하나 덜어주는 시스템 아닌가요? 그거에 감사함을 느끼고 아저씨한테 아유 고생하십니다 웃으면서 인사하고 한번 가보세요. 분명 처음에 그 아저씨도 어리둥절할 거고, 근데 두 번 세 번 반복해봐. 아마 나에게 고개를 끄덕이고 어느 순간 같이 인사할 날이 올 수도 있어. 회사에서 그냥 무미건조하게 안녕하세요 혹은 인사도 안 하고 자리에 앉았던 거를 조금만 빵긋 웃으면서, 뭐 출근이 싫겠지만 그래도 한번 웃으면서 인사해보세요. 분명 거기에 또 화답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점심시간 때 시시콜콜한 누구 만나네 마네 뻔한 이야기들만 늘어놓는 그 점심타임, 뻔하면 어떻습니까? 내가 대충 듣는 시늉만 해도 점심 메이트가 있는 건데 또 혼자 먹으면 어때? 사실 그 누구도 내가 싫어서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점심값 아끼려고 매우 합리적인 선택을 내린 거잖아. 혹은 조용히 그냥 쉬고 싶을 뿐인 걸 수도 있고. 직장 동료와 트러블이 있으면 기분이 나쁘죠. 우린 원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 필요한 게 사랑이라는 걸 알고 있고, 이 사랑을 갖추기 위해선 이 순간도 최대한 사랑하려고 하는 마음을 어떻게든 가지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 자기 최면만 이렇게 건다고 쉽게 되는 건 아니지만 최대한 내 인격이나 마음이 썩지 않는 선에서 그 사람의 입장을 생각해보고 많은 손해를 보는 거 아니면 까짓 거 그냥 베풀어 주자고요. 왜냐면 그들도 결국 사랑을 원하는 똑같은 인간일 거란 얘기야. 나나 여러분들처럼. 물론 여러분들에게 시기할 수도 있고 질투할 수도 있고 여러분을 그저 깎아내리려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그런 욕구도 사실 자기가 사랑받고 싶다는 결핍에서 나오는 우월감으로 해결하고 싶어서야. 그냥 삐뚤어진 사랑이야 결국 그것도. 이 순간을 사랑할 수 있는 자세로 최대한 대처하고 그것이 내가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기본 자세임을 계속 되뇌이려고 해보세요. 사람이 어떻게 너한테 개같이 굴어도 참고 사랑해라, 모욕적으로 대해도 웃어라는 아닙니다. 뭐 우리가 예수나 부처도 아니고 사랑의 본질로 이 사람과 지내보려고 노력은 해보되 상대방이 계속 날 모욕하고 험담하고 나는 이걸 해결해보려고 배려를 해도 계속 나를 물고 넘어지면 이 사람은 그냥 사랑이 부족한 사람이구나. 내 사랑의 본질을 계속 생각할 수 있는 다른 환경을 찾아가야겠구나. 그때가 됐다고 생각하고 그 곁을 떠나면 돼. 사랑해야 되니까 그냥 다 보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린 인간의 껍데기를 가지고 있어요. 아무리 내가 사랑의 본질로 접근하려고 해도 개인이 세상을 바꿀 순 없습니다. 웬만해선. 그러니까 내 세상 안에서만 사랑의 본질이라는 걸로 통제하려고 하면 돼. 이 사람을 대하는 에너지가 인내심의 한계치에 다다르면 좀 이기적인 판단일 수도 있겠지만 그 환경을 떠야 할 때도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직장에서 보면 이직이 쉬운 것도 아니고 팀 이동이 쉬운 것도 아니고 뭐 제가 그걸 다 고려하면서 헤아려 드릴 순 없지만 어떻게든 내가 사랑의 본질로 사람을 대할 수 있는 환경에 있으려고 생각을 계속 하시는 걸 권장드린다 이 말입니다. 쉽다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그리고 퇴근하고 또 난 헬스장으로 왔죠. 운동을 해도 쉽게 바뀌지 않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계속 의지를 가지고 한다는 그것 자체가 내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너의 외모 조건이 이 정도 돼야 돼, 이런 조건을 만들기 위해 빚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인간이라는 껍데기를 가지고 있고 내가 여유로운 삶과 생각을 하기 위한 그릇을 담기 위해 사랑의 본질을 볼 수 있게 만드는 장치가 자기관리고 운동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몸이 건강해야 마인드가 건강하다라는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말하면 좀 오만하고 네가 뭔데라는 자격이 되냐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뭐 그냥 이건 소신발언 하겠습니다. 내가 이 정도 사람 만날 스펙이 안 돼, 능력이 안 돼 라는 조건의 틀도 주변에서 만든 거예요. 사회에서 만든 기준이고, 우리가 삼시세끼 잘 챙겨 먹고 잘 수 있고 입을 수 있는 옷이 있고 건강관리할 한두 시간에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노후를 위해 짬짬이 조금이라도 넣을 수 있는 적금이 있고 사지 멀쩡하게 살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만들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한 거야. 이게 사랑할 수 있는 물질적인 기본 조건이에요. 남이 빚어놓은 연봉 이상 이 정도 외모가 아니라 비교하지 마. 인스타 틀고. 사랑을 하는데 물질적 요소는 정말 딱 이 정도만 있어도 돼요. 그리고 이런 눈으로 주변의 남자 여자를 보세요. 사랑이라는 본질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보게 되는 그 눈으로 한번 보세요, 다시. 여러분은 이때까지 분리수거장 아저씨에게도 감사할 줄 알게 되었고, 지루하게 생각한 그 시간들에게 아니 뭐 좋으면 좋은 거지 하는 긍정적 사고도 가졌을 거고, 트러블이 있어도 사랑으로 이해해보려 하고 내가 보듬을 수 있는 선 안에서만 그걸 허용하겠다는 마음의 에너지도 잴 줄 알고, 그냥 인간으로서 존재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물질적 조건, 밥 먹고 건강하고 사회 구성원 일로서 살아갈 수 있으면 되지 뭐. 이게 사랑의 아주 물질적인 기본 요소라는 걸 아는 상태로 남자 여자를 다시 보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도 누군가는 너 외모 이 정도 안 돼, 몸매 별로야, 너 이 정도 못 벌어라는 시선으로 나를 볼 겁니다. 근데 그런 사람을 보고 의기소침하지 마세요. 그 사람은 그냥 사랑이 부족한 겁니다. 그리고 내가 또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잘 안 될 수 있죠. 거절당할 수도 있고. 그런데 다시 생각해봐요. 그 거절한 사람도 결국 사랑이 하고 싶은 거야. 여러분이 싫어서가 아니라 그냥 자기 기준에 나와 맞지 않다 생각한 거지. 여러분 절대적인 인생이 어떤 규격만큼 높지 않아서 못 꼬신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건 그 사람의 생각이지. 그건 또 상대방의 세계고, 나는 내 안에 사랑의 본질, 상대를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고 이타적일 수 있는 걸 원한다는 본질의 기준만 지키고 계시면 돼요. 아, 저 사람은 그 사랑의 본질을 나하고 나눌 수 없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거절한 사람을 보면 돼. 아까 직장 상사의 불만을 얼마나 내가 이해해줘야 하는가 같은 맥락으로 사랑의 본질을 같이 공유할 수 없으면 그냥 그 사람 곁에 있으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차피 우리는 모든 사람의 인식을 못 바꾸니까요. 내 사랑의 본질을 이해하는 그 세계만 잘 지켜보자 이겁니다. 모든 남자 여자 볼 때는 이 사랑의 본질을 더 중요하다는 걸 뭐 저도 앞으로 더 노력해야 되고 여러분도 잊지 않으려고 노력했으면 돼요. 이걸 또 알았다고 여러분이 아, 난 이제 사랑에 대해서 다 알았다는 아닐 겁니다. 계속해서 사회에서 이 정도 번에 만에 몸매가 어떻네 외모가 어떻네 계속 겐세이가 들어올 거야. 그 겐세이에서 안 흔들리려고 노력을 해보자 이겁니다. 아마 여러분은 제 말을 만약에 납득을 하셨다면 처음엔 아, 이 정도 외모 돼야지, 키, 능력 이런 기준보다는 자기 밥 벌어먹고 살고 사랑할 수 있는 자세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그 안에서는 사소함에 감사할 줄 아는 태도로 볼 수 있는 거고, 이 사랑의 본질을 잊지 않기 위해 뭐 보디빌더나 이런 몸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아, 내 외모 자체가 높아져야 인정받을 수 있다는 그런 욕망보다는 좋은 인간이라는 껍데기를 유지하기 위해 자기관리를 하는지 사람을 보게 되는 식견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끝엔 분명 여러분이 만날 남자 여자는 좀 잘생기고 예쁠 수도 있고 스펙이 좀 좋은 사람일 수도 있지만 아마 이런 생각을 가진 여러분에겐 그게 더 이상 중요한 게 아닐 겁니다. 좀 평범하고 사회에서 말하는 완벽한 남자 여자가 아니라도 사랑을 할 수 있냐 없냐 그 본질에만 집중하고 사람을 볼 날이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의미의 사람의 내실을 본다라는 말 아닐까요? 말로만 성격이 중요하다, 나한테 잘해주는가, 이 정도 마음과 연락이 있는가 이런 걸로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사랑하는 자세를 갖추고 주변에 그 에너지를 풍기세요. 그리고 그 에너지의 냄새를 맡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밖에 많이 노출된다면. 이때까지는 불합리하다고 생각했던 끼리끼리라는 법칙이 놀랍도록 나에게 유리하게 적용될 수도 있어요. 좋은 사람, 사랑할 수 있는 사람끼리 서로를 알아볼 수 있는 끼리끼리라는 모양으로 세상에 외모 어느 정도, 스펙 어느 정도, 조건 이 정도 외쳐대긴 하지만 결국 그것도요, 사랑하고 따뜻해지기 위한 도구였을 거예요, 아마. 도구는 도구로만 봅시다. 그게 사랑의 본질은 아니니까.